영성생활이나 신앙생활에 다섯 가지 보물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기도가 보물이에요. 기도, 보물, 기도. 여러분 기도하고 싶잖아요. 오늘 제목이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영, 영혼 돌봄과 뭐예요? 제목이라도 알고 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영혼 돌봄과 기도 생활. 이거라도 알, 알읍시다. 한번 우리가 한번 소리 한번 크게 질러볼까요? 시작! 영혼 돌봄과 기도 생활. 기도 생활에 대한, 다시 말하면 영성생활, 신앙생활 다섯 가지 보물 중에 기도라는 게 뭐냐. 기도라는 것은 말씀 한번 드리고 싶은데, 열심히 기도하는 기도는, 열심히 하는 기도는 내 안에 빛과 불을 환하게 비치는 은총이 될 겁니다. 여기서는 어떤 기도도 괜찮아요. 어떤 빛이 되고 어떤 불이 되냐? 끊임없이 꺼지지 않는 빛이 될 겁니다. 끊임없이 꺼지지 않는 불이 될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불을 지르러 왔다고 그랬죠? 그게 바로 그런 뜻이에요. 열심히 하는 기도는 끊임없이 꺼지지 않는 불이다, 빛이다. 오늘 복음에서도 불을 지르러 왔다, 평화를 줄 줄 아느냐, 막 이런 거잖아요. 오늘 복음은 또 종말론적인 특징이 좀 있어요. 종말론적인 특징이 뭐냐면, 종말론적인 특징은 가족의 분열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가족의 분열. 오늘 복음에 보면은 어머니랑 자녀랑 아버지랑 아들이랑 시어머니하고 누구? 며느리랑, 며느리랑 시어머니랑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맞선다고 했죠. 이게 종말론적인 징표예요. 가족의 분열이 종말론적인 표징이에요. 아, 종말 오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종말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거라고. 근데 여러분들 성경 말씀처럼 가족 분열이 되면 안 돼. 근데 맞서기는 하세요. 맞서야 돼. 아버지하고 아들이 맞서야 됩니다. 며느리하고 시어머니가 맞서야 되는 거예요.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맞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분열을 하지 마시고. 맞서는 거하고 분열은 다른 문제예요. 맞서는 것은 소통이에요. 소통. 할 말은 하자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백 세 시대인데 옛날 같으면요, 환갑잔치를 끝내주겠어요. 근데 요새 환갑합니까? 칠갑도 안 해. 예? 팔갑 정도 돼야 좀 어떻게 해볼까? 어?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재수 없으면 앞으로 오십 년 더 살아.
근데 건강하게 살아야지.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점점 올라가는데 일 년에 영 점 오 년씩 매일 올라가는데 대개 그래도 건강한 사람은요 팔십에 요양원 가서 대개 오, 육 년이면 돌아가셔요. 그리고 잘 딸들이 많은 어머니는 십 년 더 살아. 오 년 더, 십 년 더 돌아가. 아들만 있는 데는 금방 돌아가셔. 그래서 딸 있는 데는 금메달이라고 하고 아들을 뭐라 그래? 목메달이라고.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어. 왜 그러느냐? 대개 팔십까지 건강하시다가 요양원 가시면 어떻게 돌아가세요? 대개? 대개 아사야, 아사. 굶어 죽는 거예요. 굶어 죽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안 먹인다는 게 아니라 음, 나 먹기 싫어. 그러면 안 준단 말이에요. 막 먹이는 것도 한두 번이 그러면 안 먹여. 근데 딸이 한 두 명 붙었다. 끝까지 먹여. 끝까지 먹여. 어떤 딸은 그래요. 엄마 이거 안 먹으면 죽어. 죽으려 먹으려. 먹게. 이래서 십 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아사라니까 요양원 가면 그분들이 막 굶긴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의지가 아프니까 누워만 있는데 어떻게 음식 맛이 좋겠어요. 그런데 딸들은 윽박 지르고 뭐 지르고 해가지고 먹여. 살아. 여러분 경험 있으시죠? 이 여성분은 끄덕끄덕하네. 네? 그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여러분 건강, 몸 돌봄도 마찬가지인데 영혼 돌봄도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이 영혼 돌봄의 차원을 볼 때에는 기도야말로 그런 건데, 그래서 아까 분열이라는 얘기할 때 가족의 분열은 안 좋은 거예요. 징표지만 맞서는 건 중요해요. 맞서는 소통이에요. 맞서긴 맞서지만 분열은 하지 말라. 여러분들, 가족의 분열은 우리 원하지 않잖아요. 평화를 원하잖아요. 그죠? 근데 평화는요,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좀 아까 얘기했잖아요. 딸들 많은 집은 부모가 얼마 더 살아? 오 년 더 살아. 왜? 맞서잖아요. 뭐, 뭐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죽어. 죽을 저 먹을 저. 맞서는 거야. 그러면 엄마가 먹어요. 그러면 기력이 회복이 돼서 일어난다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맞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맞서는 거 여러분 어려워하지 마시고, 평화는요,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평화는요, 갈등을 한 다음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족끼리 갈등이 있다? 장점으로 보세요. 갈등은요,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유혹이 없으면 좋겠지만, 유혹을 유혹이 없긴, 없진 않아요. 근데 유혹에 빠지는 게 문제지, 유혹 자체는 구원의 어떤 그 징표란 얘기가 아닌가. 여러분들. 무슨 말씀 아시죠? 영혼도 보면 똑같아요. 몸도 보면 똑같아요. 그 갈등을 이겨내면서, 맞서는 걸 이겨내면서 평화가 오는 거지, 분열은요, 그냥 있다 싸우고 분열하고 뭐 아사가 되든 뭐가 되든, 정말 저는 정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만 우리나라가 정말 굉장히 건강한 나라고 영적인 나라고, 우리나라가 영적인 나라인데 그러기를 저는 참, 참으로 기도하고 정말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보면서 기도야말로, 특히 이제 온양본당은 꾸리아가 두 개나 있어요. 그죠? 참 기도하는 본당이야. 그죠? 일 꾸리아 단장님? 일 꾸리아, 이 꾸리아 단장님? 예. 네. 짐 꾸려서 집에 가실래요? <laughs> 저희 태안본당은 교수도 조금 여기보다 많은 것 같고, 그다음 주임회사도 많이 나오는데 꾸리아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참, 예, 대조하는 건 아닌데, 역시 영본당은 또 이렇게 특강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많이 오시는데, 그래서 기도는 그렇기 때문에, 예, 기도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측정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 또는 축, 고통을 통해서 축복이 가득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것. 따라 기도는 위대한 무기고요, 위대한 나를 돌보는 장치다. 기도. 묵주기도도 뿐만 아니라. 그래서 예, 그런 점에서 기도는 뭐냐? 하느님을 기억하는 것, 숨을 쉬는 것, 이런 것이 기본이에요. 그럼 기도 없이는 우리가 하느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어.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레지오에서 또 우리 미사 오는 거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돌봄의 중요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예, 코로나 전에는 그래도 이제 교수가 많이 있었고 거의 반으로 줄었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지났는데도 회복이 잘 안 돼. 왜 그럴까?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가요, 무종교인구, 그러니까 신앙을 가지고 종교를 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점점점 느는데, 우리나라는 황금비를, 우리나라가 아, 인구가 있으면 반은 종교인, 반은 비종교인이에요. 점점, 그러나 이 무종교는 늘긴 늘어요. 근데 여러분들, 어, 특히 불교, 천주교, 개신교, 이게 삼 대 종교인데, 이 종교가 이제 메이저니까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당신은 왜 종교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신자가 아니라면 천주교에 가고 싶은데 또 개신교에 가고 싶은데 불교에 가고 싶은데 왜 종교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질문이 일, 이, 삼이 있어요. 첫 번째, 천주교, 불교, 개신교 종교가 너무 불신스럽고 너무 실망스럽다. 종교를 믿기가 어렵다. 이래서 안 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 종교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 사회에서 어, 관심이 없다는 거죠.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또 한 가지 있는데 대개는, 대개는 어떤 이유 때문에 종교를 안 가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내가 너무 바빠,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종교의 어떤 그 불신, 종교의 어떤 그, 그 실망감 때문에 안 간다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정신이 없어. 너무 바빠. 그 할 새가 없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관심이에요. 어떤 이유로 종교를 선택하지 않을까요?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삼 번이에요? 일 번인 사람? 아무도 없네요. 이 번인 사람? 아무도 없네요. 삼 번인 사람? 뭐요 그럼? 여러분들은 종교 가졌다 이거죠? 왜 우리한테 물어보냐? 응? 삼 번이 답이에요. 지난주 복음에 그랬잖아요. 예수님 시대 때도요, 믿지 않는 사람이 더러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불신, 실망감, 어느 때나 있어요. 그리고 바빠, 정신이 없어, 시간이 없어, 어느 때나 있어요. 근데 무관심, 무관심 자체는 계속 증가하는 우리나라에서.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계속 십 퍼센트씩 증가해요. 천구백구십 년대는요, 이십육 퍼센트가 무관심, 또 무관심을 또 이천 년도에는 삼십육 퍼센트, 이천십 년대는 사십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대는 오십육 퍼센트예요. 매년 십 퍼센트씩 증가해요, 무관심이. 그래도 불신과 실망은요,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여러분, 미워도 다시 한 번이란 말 있죠? 증오한다는 거 있잖아요. 증오, 증오할 수 있잖아요. 증오는요, 사랑하니까 증오하는 거예요. 다 관련이 있어요. 근데 무관심이야말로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예요. 은은한 새가 있게 됐더니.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기도, 기도는 하느님을 기억하고 또 숨 쉬는 것보다 더 필수적인 것이고, 기도 없이는 하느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여러분들 아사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밥을 안 먹으면은 금방 돌아가세요? 안 돌아가시죠. 여기 보니까 여러분들 한 한 달 굶어도 안 돌아가실 분이 있어. 음, 아주 막 어떤 분은 한 두 달, 한 일 년도 안 먹어도 예, 돌아가시지 않는 분이 있는데, 예? 그 음식은요, 금방 이렇게 영향을 안 줍니다. 근데 어떤 걸 금방 영향을 줄까요? 숨을 한 오 분만 못 쉬어봐. 금방 주님께 가. 기도는 숨이에요. 영혼 돌보는 것도 숨이에요. 그러니까 이 숨을 통해서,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음, 기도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로부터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라가는 거예요. 영적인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성취하고 싶다면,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시죠? 뭐 청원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여러분 청원기도 할 때 여러분이 청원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지는 사람 내가 이루어지게 할 테니까 안 이루어진다는 사람 손 들어보고, 내가 기도하면서 안 되네 하면 손 들어보고, 손을 안 들어보니 그러니까 손을 내려보라고 해야겠다 이제. 네? 기도를 잘 안 들어준다 하는 사람 손 내려보세요. 안 들어줘요. 제가 안 물어볼게. 네. 묻지마 강론해야 되겠네요. 기도는요, 하느님께서 성경에 다 나오고 믿고 청하면 이 산더러 옮길 수 있다. 씨도 어떤 씨, 겨자씨 같이 작은 믿음만 있어도 이 산더러 저 산으로 옮길 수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작은 겨자씨 같은 믿음만 있으면 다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파트가 값이 제발 좀 올라가게 해주세요. 기도하는데 안 올라가. 근데 왜 안 올라갈까요? 더 좋은 걸 주려고 기다리는 거라니까 지금. 더 좋은 걸 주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자녀가 엄마한테 엄마 나 재밌게 놀 거야. 나 칼 좀 줘. 칼, 칼, 칼 줘. 칼 줄 부모가 있어? 칼이 아니라 공을 주잖아요. 그건 뭐 똑같은 거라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달라고 하는 것이 혹시 칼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하느님께는 위험한 거야. 그래서 안 준다니까. 더 왜? 더 좋은 걸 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 아셨죠? 그러니까 청하시라고. 청하면요, 오래 걸리는 건 더 좋은 거 줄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귀찮아서 금방 주는 것은요, 금방 할 수 있는 거 주시는 거고. 그래서 예, 기도를 성취하고 싶다면 모든 것을 상속받으려는 욕심을 포기하세요. 그러면 돼요. 기도는요, 하느님께 오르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기도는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마음의 대화예요. 영의 대화다. 몸의 대화도 가능하지만 영혼의 대화도 가능한 영의 대화예요. 영은 바로 사랑이에요. 영은 바로 의식이에요. 생명이에요. 그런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몸이 있고 영혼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음이 영이니까 삼중의 단일체라고 했는데 몸을 위한 음식이 뭐예요? 몸을 위한 음식은 뭐예요? 빵이에요. 음식이에요. 음식. 음식을 기도하듯이 드세요. 그리고 몸을 위한 운동은 뭐예요? 테니스라든가 마라톤이라든가 걷기라든가 이게 이제 기도예요. 몸의 운동이 실제로는 기구 운동이 됐든 어떤 운동이 되는 거고, 또 몸을 위한 음식은 뭐예요? 밥이든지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거. 다음에 영혼을 위한 음식은 뭘까요? 영혼을 위한 음식. 다시 말하면 영혼을 위한 음식은 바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덕성생활이에요. 덕, 덕을 살아가는 거. 그러니까 봉사를 한다든가. 여러분들 성당 봉사라든가 봉사하고 나면 마음이 깨끗해지잖아요. 막지 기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봉사활동을 자주 하면은 그것도 기도인데, 그거는 영혼을 위한 음식이 바로 뭐냐면은 봉사활동이에요. 봉사활동. 알고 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봉사활동할 때 남한테 뭐라고 할 거 없어요. 정말 내가 진심으로 자발적으로 봉사활동을 하고 덕성생활을 하고 하면 그것이 영혼을 위한 음식이라니까. 끝으로 마음을 위한 음식, 영을 위한 음식이 뭘까요? 영의 음식? 지금 하나 남았어요. 영의 음식. 영의 음식은 바로 기도예요. 기도하면은 영이 배불러. 이렇게 특강 듣는 것도 중요한데, 특강 들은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자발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단 정리하면 빵은 몸을 위한 음식이고, 봉사는 영혼을 위한 음식이고, 기도는 마음, 즉 영을 위한 영적 음식이다. 이것만 잘 적어놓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셨죠? 네. 근데 많이 안 적으시네요. 머리가 좋아.
여기 유튜브 있으니까 또 보시면 돼. 제가 유튜브 저기 그 주소 알려드릴게. 쉬워. 가톨릭 책방이야. 무슨 책방? 네, 가톨릭 책방. 오늘 가서 다 구독하셔야 돼. 저는 그동안 한 번도 안 했다가 이제 아주 이제 배째라 해가지고 다 말을 해. 왜냐면 제가 이게 시작한 지 한 그 사 년, 삼 년 됐고, 삼 년하고 지금 오 년, 만 오 년째인데 구독자가 만 명이 안 돼. 만 명이 안 되다 보니까 내용도 시시한 줄 알아. 내용은 너무 어렵지. 그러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맨날 먹방만 보실 거예요? 여러분 맨날 아는 얘기만 들을 거예요? 어느 신부님 얘기만 들을 거야? 누구 알죠? 어느 신부님 얘기. 돈만 뺏기지 뭐 어떻게 할 거야? 돈도 안 뺏기고 영적인 양식이 되는 이 유튜브를 많이 보셔야 돼. 기준을, 기본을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건 누군지 나 얘기 안 해. 누군지. <laughs> 얘기 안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말 여러분들은요, 사실은 제 유튜브는 사제들, 수도자들이 많이 보세요. 그런 정도, 역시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렇게 보시고 첫 번째는 그런 거고요. 이제 삼십 분 정도 정리를 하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영성생활, 신앙생활의 다섯 가지 선물 중에 첫 번째 기도를 얘기했어요. 기도. 두 번째는 믿음. 믿음의 크기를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믿음의 크기. 여러분 믿음이 크고 싶어요? 아니면 작고 싶어요? 지난주 이십구 주간이었는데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주님 저의 믿음을 더 크게 해주세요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믿음을 크게 해달라는 거죠. 그죠? 믿음을 크게 해달라는 이 부분에서 예, 우리 그리스도교 육 세기의 성인, 아, 교부 막시무스라고 하는 성인이 있는데 그분은 뭐라고 했냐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 사람의 믿음의 크기는 그가 가진 거룩한 은사의 종류와 비례한다. 참 말이 어렵죠. 그러나 잘 들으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믿음만큼 행동한다는 거예요. 믿음만큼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특강 나오시고 주일 나오시고 봉사하시는 분이 믿음이 큰 분이야. 저는 가만히 보면은요, 신부님 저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약해요. 그게 겸손한 줄 알아. 아니에요. 여러분 말로 하지 마시고요. 이처럼 행동하시는 분, 믿음이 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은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믿음에 따라 행동하고 특강에 오시고 또 봉사활동하시고 미사 참여하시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 행동을 통해서 자기 믿음의 크기를 드러낸다는 겁니다. 아셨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크신 분이라니까.
외적으로 크기만 보시면 안 돼. 내면의 크기를 보시면 된다. 그래서 믿음의 크기에 따라서 여러분 은혜 받는 겁니다. 오늘 오신 분들은요, 안 오신 분보다 은혜 받는 거예요. 안 오신 분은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다음에 또 오시면 되겠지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믿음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사람은 불신의 크기도 드러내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걸까요? 보통 이제 우리가 게으름이라고 하잖아요. 게으름. 아, 귀찮아. 손님 오셨어. 이런. 그리고 믿음 부족으로 인해서 은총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은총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은총은 왜 받고 싶어요? 여러분들, 공로를 쌓는다고 하잖아요. 공로. 사랑을 하고, 또 희생을 하고, 또 봉사를 하고, 또 저 사람 미워 죽겠는데, 예? 저 사람 없으면 살겠는데, 저 사람 맨날 보여야 되고, 이런 모든 것이 공로예요, 공로. 그럼 공로는 뭐가 따라지는 거예요? 보상이 따라지잖아요, 보상. 그러면 공로와 보상의 관계가 뭐냐? 공로가 A면은 보상도 A인 겁니다, 여러분들. 공로가 A인데 보상이 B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늘나라 받는 공로는 지금 공로가 보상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시고 상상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사랑한 A만큼 보상도 A로 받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공로를 의심하지 말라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로의 화폐로 치면은요, 화폐로 치면은 여러분들 미국 가려면 어느 나라 돈을 받아야 돼? 어느 나라, 우리가 한국 돈으로 가서 미국 쓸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 한국 돈에 쓰여지는 데 있긴 있죠. 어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베트남 되나? 예? 그러면 하늘나라에서 쓸 수 있는 화폐가 있어요. 그게 뭐냐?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공로가 하늘나라에서 그대로 유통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복음서의 내용이 이 주님의 기도와 똑같이 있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의심하지 말고, 믿음의 반대는 뭐냐면은 불신이라기보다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러니까 성경에서 예수님이 맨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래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 걱정이 많은 사람들은요, 대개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따져보니까. 여기도 오늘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이 왔을 것 같아요. 겨울이나 가을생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재미나게 한번 이번에는 손 들어보셔. 겨울에 또는 가을에 태어난 분 손 들어보셔. 봐, 알겠지.
네, 많이 들잖아, 그죠? 이번엔 지금 억지로 들었는데 <laughs> 안 든 사람도 있어. 내가 알아, 누군지 알아. 그래서 다시 여기에 별로 없는 사람들은 여름에 태어나신 분은 별로 없을 거예요. 여름에 태어나신 분. 여름에 태어나신 분 선전 들어보실래요? 여름에? 어, 그래도 많이 되네. 여기 이상하네. 네, 뭐 다 맞출 순 없지. 대개 수도자, 제가 통계를 다 내봐서 그래요. 수도자나 사제나 이런 분들은 주로 가을생들이 많고요. 겨울생들이 많아요. 왜? 가을생들은요, 아무거나 안 하고 열매를 맺는 일을 하시거든요. 열매를 맺는 일. 겨울생들은요, 남 도와주는 일을 참 잘하시고. 음. 그런, 제가 이건 뭐 연구한 거예요. 이건 뭐, 예, 코로나 때 호주에 이 년 동안 사 년이, 사 년 있으면서 저는 그리스도교 인간관계 또 도그마 공부를 했지만, 예, 동의보감도 공부를 많이 했어요. 동의보감. 재밌는 건 동의보감. 누가 쓴 거예요? 동의보감? 허준. 어떻게 됐어요? 집안 식구가 되시나? 허준 동의보감의 내경편에 인간이란 뭐냐 할 때 정기신을 얘기해요. 바오로 사도도 바오로 서간에 인간을 몸, 영혼, 영 삼중적으로 얘기해요. 그리고 초기 천년은요, 또 이천 년까지 합쳐서 우리 그리스도교의 영성의 삼중적 단일체, 육체와 영혼과 영으로 된 존재예요. 이거 똑같이 허준은 몸을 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영혼을 기라고 해요. 기. 그리고 영을 신이라고 해요. 신. 정은 뭐냐? 몸, 정이잖아요, 정. 쌀미에다가 이 정. 정인데 이건 구체적으로 허준은 이것은 몸은 뭐냐? 신장이야, 신장, 콩팥. 콩팥. 기는 뭐냐? 영혼은 뭐냐? 이 기는 바로 허파예요, 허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이 복잡하고 감정이 많이 뭐 북받칠 때 심호흡을 하시고 온천 한번 하시고 여기 가까운 바다에서 바다 한번 쫙 보고 와. 쫙 바다 한번. 폐, 폐. 그 다음에 신. 영은요. 허준은 신이라고 해요. 신은 귀신 신자인데 신은 뭐냐? 이건 신장이에요, 신장. 어쩌면 이렇게 이 관계를 똑같이 했을까? 그래서 저는 이 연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실제로 임상도 많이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맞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적으로 믿음의 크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믿음의 크기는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청하세요. 진심으로 청하면 돼요. 믿음을 가지고. 아직까지 응답이 없다? 더 좋은 거 만드는 중이야, 지금.
그렇죠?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남은 생명, 남은 생활을, 남은 삶을 평화롭게 회심 속에서 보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맞이할 심판 앞에서, 정말 심판 앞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렇게 예, 믿음의 크기를 말씀드렸고, 세 번째는요, 세 번째의 영성생활, 신앙생활의 보물 중에 세 번째는 기도는 기도인데 아주 신비로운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려요. 신비로운 기도. 저 이것은 제가 한국에서 많이 강의했는데 온양본당교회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히 보물 다섯 가지를 준비해서 지금 기도 얘기했고 믿음의 크기에 있고, 지금 세 번째 어떤 기도? 신비로운 기도. 크게 한번 소리 질러볼래요? 이거 심심나게 시작. 신비로운 기도. 어머, 성수를 냈어요, 이거는. 신비로운 기도. 신비로운 기도는 뭐냐? 이 신비로운 기도는요, 영의 은혜를 얘기합니다. 영의 은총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의 은총. 성령의 은총인데.